유교에 대한 이미지 변했죠. 조선 망친 학문. 아니 기독교가 서양 중세 때 그렇게 마녀 사냥하고 그 지랄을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다 했는데 기독교 욕은 안 하고 유교 욕만 해요. 사람들이. 욕하려면 같이 하든가. 서양권 다 덮어주고 서양은 강자니까 뭐라고 할 수 없나요? 졌으니까 약자니까 우리 동양만 문제인가요? 그 시절 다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다 이상했는데 좋은 것도 엉망으로 썼는데 그때 인류가 전 세계적으로. 그쵸? 영지주의가 뭔가요? 그노시스, 영지. 우리 안에 있는 진리에 대한 직관의 지혜. 그러니까 영지주의 그렇게만 얘기하면 영지주의가 그냥 참나 찾는 거죠. 참나 찾는 건데 역사적 의미에서 영지주의는 기독교 중에 자기 안에서 신을 찾으려던, 내 안에서 신을 찾고 지혜니까 영지라는 게 신령한 지혜니까 지혜로 내 안에 있는 지혜로 신을 꿰뚫어 보자는 그 핵심을 갖고 있는 종파죠. 영지주의. 근데 막 영지주의만의 막 신화가 있고 그래요. 그런 거는 따라갈 수가 없죠. 자명하지 않은 신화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지주의라는 말 자체는 뭐 모든 신비주의가 결국 영지주의인데 모든 종교 철학의 신비주의가 영지주의라는 말은 좋은데 역사적 영지주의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것대로 따로 보셔야 돼요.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종이라는 표현을 잘 쓰시고 학당에서는 잘 안 쓰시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죠. 이제 종이 아니라 이제 자녀다. 이런 게 예수님의 가르침 아니에요? 근데 이제 종이라고 말해도 되죠. 근데 당연히 되는데 자녀라고 제가 하죠. 예수님의 뜻을 살려서. 이젠 너희가 종이 아니고 이제 친구다. 뭐 이런 식 그 성경이 있지 않나요? 그래도 뭐 사도 바울이랑 다 그리스도의 종 이런 말까지 쓰니까. 주님 하면 보세요. 누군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죠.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하죠. 주님 하면 내가 종이 돼요. 뭐 그런 관계는 순복하는 관계라는 걸 의미하죠. 그 말을 굳이 강조할 필요가 있어요? 아빠라고 부르라고 했는데 종이 아예 잘못됐다 이런 건 아니에요. 자녀라고 부르는 게 더 예수님 본의에 맞을 거다.